신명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몸주가 누구? 몸주가 누구? 몸주는 여기 식신이죠. 식신이 누구예요?
할매.
할머니. 어디 할머니? 친가 할머니. 자, 이 할머니니까 식신이니까 친가, 식신은 할머니. 그죠? 할머니 어디시요? 어디서 오셨슈? 허공계 어디쯤에서? 허공계, 어, 미국, 우리나라 대한민국 어느 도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허공계 어딨어? 자, 이 할머니 원래 이름을 원래 명칭 어떻게 붙여야 돼? 이 할머니 원래 뭐 본 명칭을 붙인다 그러면은, 자, 본 명칭은 여기서 오는 거죠. 이거는 허공계다. 그죠? 허공계인데 이건 어디예요? 미륵. 그러면은 이게 미륵이니까
미륵 신장이네요.
무슨 자다 봉창 뚜준 소리 하고 있노 지금. 미륵이니까 이 언어를 다 합하면 어떻게 이야기한다?
미륵 보살.
미륵. 자, 이제 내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신은 우리가 대상할, 우리가 갖고 대화할 대상이 아니에요. 신은 우리보다 급수가 낮다 높다? 높아요. 신을 개무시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개무시 당하게 돼 있어요. 누구한테로부터? 신으로부터. 그 신을 낮추어서 부르지 마라. 응? 같은 보살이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부른다? 이 할머니를 미륵
용어를 모르겠습니다.
대신 보살 이렇게 하죠.
아, 보살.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의 몸주는 누구? 미륵, 예, 대신 보살 이렇게 이야기돼요.
대신보살.
미륵 대신 보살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 미륵 대신 보살인데, 자, 이 한, 이 미륵 대신 보살님이 허공계에서 오셨어요. 허공장에 계시잖아요. 그렇게 이제 무토니까 허공계예요. 자, 그러면은 신은 뭐 허공계에 있어도 어디, 어디 있든 간에 뭐 관계없는데 사람은 어떻게 해요? 먹고 살라 그러면은 뭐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 살라 그러면 뭐가 제일 필요합니까?
돈.
돈이 있어야죠. 그런데 이 보살님이 돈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돈이 없는
돈이 없잖아요. 돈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할 때는 사주 자체가 봅니다. 자, 이 사람 사주 보니까 이 사람의 재물은 뭐예요? 오행에서.
수.
자, 수가 재물인데 재물이 있다 없다? 한 방울도 없어요. 그죠? 그러면 돈이 없다고 해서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돈을 만들어야 돼요. 혼자 사니까 생의 고통이 크죠. 생의 고통이 심하죠. 이런 생의 고통이 심할 때에 누가 차고 들어온다? 신이 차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신이 차고 들어오는데 내가 힘들 때에 보통 철학관 가면은 뭐라 그래요?
당신은 이름이 나빠니까 이름을 바꾸라 그래요. 그죠? 보통 보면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내가 힘들 때에 점집에 가면 뭐라 그래요?
고대라고.
구대라 그래요. 무슨 조상이 어째 됐고 무슨 뭐가 어째 됐고 하면서 굿을 하라 그래요. 희한하죠? 꼭 이럴 때에 신이 파고들어갖고 바꿔요. 사람이 힘들 때 철학관 가면은 이름이 지랄 같으니까 바꾸라 해서 이름을 개명을 합니다. 개명한다고 세상이 바뀌, 내, 내 인생이 바뀌는 건 전혀 안 바뀌진 않겠지만 후지 않습니까? 바뀌지요. 근데 바뀔 확률이 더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내가 쓸데없는 돈을 버리게 돼 있어요. 자, 내 사주에 돈이 없어요. 그러면 운이 와야 돈이 되겠죠. 근데 운이라는 게 정말 운이 오면 돈 될까요? 철학관에 상담하러 가면은 당신은 운이 없어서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포괄적 의미를 갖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 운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그냥 하기 좋게 말하기 위해서 당신은 운이 없어서 그랬다. 그리고 또 좀 더 가면은 당신은 대운이 나빠서 그렇다. 또 더 들어가면 당신은 그 해에 운이 나빠서 그렇다. 좀 더 들어가면은 당신이 그 할 때 그 일진이 안 좋아서 개뿔 어디 갖다 맞춰야 되나 도대체. 맞출 데가 없어요. 그날 그 일진이 나빠서 망했다는 것은 우리가 병원에 가서 침 한 방 맞고 죽었다는 이야기가 똑같은 말이에요. 그럴 가능성이 있죠. 가능성이 높다 낮다. 희박한 이야기죠. 그건 희박한 이야기인데 우리는 운하고 전혀 관계없는 것이 바로 돈이에요. 내 사주에 돈이 없다. 자, 이 사람은 사주에 돈이 없어요. 그러면 평생 굶어 죽어야 됩니까? 아니면 수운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안 그래요. 돈 버는 뭐가? 방법이 틀렸다는 거예요. 운하고 방법하고는 다릅니다. 방법과 운이 딱 맞아 떨어지면 대박 나는 거예요. 하지만 운이 없어도 방법만 알면은 사는 데는 지장 없다. 은행에 돈 안 빌려가 되고 이웃에 돈 아, 해꼬부러진 소리 안 해도 된다. 사람은 운을 논하는 것보다가 방법을 논할 줄 알아야 돼. 녹도 복권은 운도 아니에요. 그거는, 그거는 뭐라 그래요? 요행이라 그러죠. 그건 요행이에요. 물론 운은 운인데 운 속에는 그 요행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laughs> 자, 이 사람은 돈이 없어요. 이것을 신으로 갔어요. 신으로 가니까 여기가 누구라 그랬어요?
진가 할머니, 진가 미륵
자, 친가의 미륵 대신 보살님이야.
미륵 대신보, 아, 대신보살.
보살님이 뭘 요구하고 있느냐 이 말이죠. 우리 미륵 대신 보살님이 뭘 요구합니까? 하고 이렇게. 자, 우리는 사는, 인간 사는 먹고 사는 게 우선이지만은 신은 먹고 사는 거 관계없어요. 왜? 그 전에 이미 돈을 다 줬기 때문에.
그죠? 나중에 뭐 어쩌고 저쩌고. 너는 전파치를 하려고 그러면 전파치 하기 전, 하려기 할, 전파치 시키기 위해서 그 전에 많은 돈을 줘요. 신이. 주가지고 먹고 살게끔 해주고 전파치 시킵니다. 전파치 하는 게 아니죠. 수행하려고 시키죠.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 미륵 대신 보살이 무엇을 요구합니까? 미륵 대신 보살이 무엇을 요구하느냐 그러면 합으로 찾아가야 돼요. 합이 어디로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일로 합으로 가죠. 갔어요. 여기가 이렇게 뭐가 있어요? 식상이 딱 있죠. 자, 식신이 딱 있어요. 이것도 어디로 있어요? 일로 또 연결되어 있죠. 이거는 뭐예요? 합이 되어 있죠. 이거는 뭐예요? 십신으로. 인성이죠. 자, 이 미륵은 어떻게 이야기한다? 자, 저 멀리 가서 새로운 공부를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해가지고
하자. 새로운 공부를 원한다 했죠. 그러면 뭐면 우리 미륵 대신은 뭔가를 공부를 하고 싶은 것이지 돈을 벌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배우고는 싶은데 돈이 없어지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뭐 배우러 가려고 하기 다 돈 내놔라 그래요. 어? 그러면은 돈 없으면 못 배우잖아요. 돈 없이 못 배워. 그러니까 이 대신은 돈이 있든 없든 관계없이, 자, 나왔어. 이거는 어떤 거? 이거는 어떤 거? 어?
높은
이때는 뭐라?
고급 고차원
고차원. 고차원적인 거죠. 새로운 뭔가를 익히자 이랬어요. 그 익히는데, 이 익히는데 뭘 익힌다? 이렇게 보니까 이 밑에 뭐가 있어요? 갑과 을이 있어요. 누구를 찾는다? 이거를 찾는다. 이걸 찾아서 합하니까 뭐가 된다? 금이 된다. 금은 종교에서 뭐라? 아? 에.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 미륵 대신보살은 밖에 나가서 집에 살아라 아니죠? 이거 다른 말로 출가해서, 이 말이야. 출가해서 차원 높은 불경 공부를 하자는 거예요.
원한다.
출가해서.
뭘까 저로 가라.
자, 머리 깎고 절로 가자는 이야기죠. 머리 깎고 절로 가면 돈은 어떻게?
없어요.
절에 가면 무기 살고 살려주고 하니까. 자, 그러면 이건 뭔 말이야? 미륵 대신이, 우리 미륵 대신 보살이 너 출가해라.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그런데 인간이 그리 쉽게 출가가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신명이 원하는 거하고 인간이 원하는 거 틀려요. 그러니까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신이.
신이 이겨요.
신이 이기기 때문에 인간이 항상 패배를 당하기 때문에 고통을 받게 돼 있는 거야. 어떤 고통? 첫째는 여기 뭐가 있어요?
묘신,
자, 이게 누구예요?
남편,
남편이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하죠.
필요하지 않아. 잘라버려. 그죠? 자, 이 미륵 대신보살은 너는 필요 없어 하고 잘라버렸어요. 남편 어떻게 한다? 떼보내본다. 왜? 남편을 있으니까 출가한다 안 한다? 안 하니까 쓸데없는 거 두지 말고 그냥 잘라내삐고, 그 다음에 돈을 주면 어떻게 해요? 출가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해요. 그 돈도 잘라버린 거야. 그죠? 그러고는 멀리 새로운 데 가가지고 고차원적인 공부를 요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사람 뭘 원한다? 이 미륵 대신보살은 예, 출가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출가를 원합니다.
어? 출가를 원하는데, 출가를 하려면 일찍 가야 되잖아. 자, 일찍 출가를 원했는데 안 갔잖아. 사람은 갈 수가 없죠. 부모가, 어느 부모가 어, 그렇게 한대요. 자, 우리 부모님들은 목사님은 되는 것을 원합니다. 왜요? 생활 종교고 내 가까이 있으니까. 하지만 스님이 된다든가 신부가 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을 안 원해요. 왜? 멀리 떠나버리고 생활하고 별로 거리가 없기 때문에. 알겠죠? 아무리 좋고 존경받는 직업이라도 그런 건 안 좋, 안 원하지 않아요. 자, 이래서 미륵 대신 보살을 모시고 있으니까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보고 어떻게 하면 먹고 살겠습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뭐 하면 먹고 살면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먹고 살겠습니까? 하고 이렇게 보통 우리 뭐라 그래요? 신의 세계에서 대신보살을 몸주로 해서 전화에다가 모셔놓고 하니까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돈을 들어오게 하려면은 방법이 어떤 분을 주신을 해야 돈이 된다는 걸 나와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하고 똑같아요. 아까 사람은 뭐 해서 먹고 산다? 생산지에 가서 먹고 산다 했죠? 자, 여기 오는 거예요. 여기 와야만 먹고 살 수 있죠. 왜? 여기 오니까 뭐가 있어요? 이걸 중심으로 하니까 점심맛이 뭐예요? 아, 돈이 보글보글 하잖아요. 그럼 이게 뭘까? 이게 양명.
양명.
양명이에요. 양명. 양명이에요. 몸주는 누구? 몸주는 대신보살인데, 대신보살이 양명을 좋아해? 싫어해?
싫어해요.
싫어해요. 왜요?
요심한
요신 원진이니까 짜증내죠? 아, 왜 쓸데없이 그런 거 하느냐? 아, 갔어 수행해라. 출가해서 수행해라 하는데 왜 짜증없이 그래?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보내야 돼요.
아니에요. 자, 우리는 이런 걸 이제 찾아내는 거예요. 여기 방법이에요. 어느 무속인이 와서 이런 사람 물어보면은, 자, 자, 주신이 신이에요. 딱 보기에 신당에 딱 가보니까 대신 할머니 주신을 딱 모셔놨는데 약사 오늘 기도가 왔어. 그럼 어떻게? 자바라로, 우리 자바라로 뭐라 하는 이거 블라인더로 앞을 가리는 거예요.
얼굴 가리라, 얼굴.
앞을 가려놓고 나서 처방을 하는 거야. 약사를 하는 거야. 어? 그래 해놓고 양명이, 양명을 청해가지고 아픈 환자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 만져주는 거죠. 만져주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양명도사 이러죠. 왜요? 왜 양명도사예요? 이걸 양명도사예요? 아니면 뭐라 그래요? 자, 이거는 십신으로 뭐라? 정관. 그러면 이 정관은 뭐라? 대감. 실력은 어떻다?
일반적인
실력은 이루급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시겠죠? 양명인데, 그 양대감이고 뒤는 양명이죠. 이걸 다 엎으면 뭐라 된다? 양명대감. 양명대감이 오셔가지고, 자, 급제라 했어요. 급제. 급제는 뭐예요? 청한다. 아시겠죠? 급제는 뭐야? 주고받는다. 양명도, 양명대감을 부른다. 부른다 하면 내가 금방 지르잖아. 양명대감을 청한다. 어떻게? 주신 앞에 블라인드 자발을 내려놓고, 그죠? 블라인드 쳐놔놓고 양명대감을 청하면은 그 양명대감이 오시는 거예요. 왜? 대신보살이 가려져 가시 모르잖아요. 몰래 한다. 이게 가려놓고 청하는 거예요. 청해가지고 우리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게 합니다. 그 블라인드 갈아놨다고 모르나? 이래, 이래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양명을 부를 때에는 어떻게 한다? 블라인드 쳐놔놓고 양명을 청했어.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양명을 청하면 어떻게 해요? 양명을 청했어요. 자, 이 양명을 청했죠? 그러면 이 글자 한자에 양명만 청한 거 끝내야 돼요? 아니면 또 계속 가야 돼요?
계속
계속 가야 되죠. 그럼 이게 무엇이에요? 손이죠? 이때는 또 손이라고 그래요. 손이에요. 손이에요. 이건 무슨 관계예요?
열심히
묘신이죠. 이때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손이
귀신까지 빠르게
잘 나가다 또 손이 귀신처럼 양명이니까 어떻게 해?
아픈 데를 꽉 딱딱 찍어가지고
아픈 데를? 그렇지. 손이 알아서 귀신처럼 아픈 부위만 찾아다니더라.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럼 이 사람 소문 난다 안 난다?
난다.
나면은 돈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이렇게 설명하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설명할 때에 양명을 정 앞에 불안자를 막고 양명을 청하면은 밖에서 누가 들어와요? 응?
사람들이.
자, 비견이잖아요. 비견이 뭐예요? 사람들 손님이잖아요. 자, 식신이에요. 식신은 뭐예요?
새로운 손님.
새로운 손님들이, 식신은 또 무슨 뜻?
소문도
소문 듣고, 새로운 손님들이 소문 듣고 찾아온다, 안 나온다?
찾아온다.
이렇게 찾아오더라, 이야. 뭘 보고 찾아온다? 양명도사 소리 듣고 왔다, 이 말이에요. 오면은 내 손이 묘신이 기문을 알아서 찾아간다. 알아서 찾아가서 뭐 한다? 일도 가는 거예요. 해묘미 할 게 뭐라? 목이죠. 목은 뭐예요? 정관이죠. 뭐가 빠졌어요? 해수가 빠졌어요. 해수가 뭐예요? 잘 봐. 재죠. 자, 없던 돈을 주고 합했잖아. 그러니까 양명이 공짜로 해준다. 아니면 돈을 받고 한다.
돈을 받고 한다.
돈을 받고. 없던 돈이니까 돈을 주고 해묘미 합해서 정관으로 바뀌었죠. 급제라. 급제는 어때요? 틀어졌던 것을. 이때 급제는 틀어졌던 것을 정관했다. 어떻게? 바로 잡아줬다. 즉, 그래 아픈 곳을 놨더라 이 말이에요. 이거 아세요? 이 무속인이 사는 방법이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어요.
자, 이게 운하고 관계없죠?
네.
이걸 보고 방편이라 그래요. 방법론이에요. 전혀 운하고 관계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브라인드를 올려버렸어. 급한 마음에 안 내리게 했어. 어떻게 될까?
뒤집어져.
뒤집어져요. 어떻게?
싸움 나요. 신끼리 충돌이 생겨요.
시비가 걸려요. 왜요? 당신한테 맞고 나서부터, 당신한테 치료받고부터 더 몸이 이상해졌다고 딱 뒤집어져요. 그죠? 이런 것을 반드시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된다? 불사 대신에 앞에다가 가림을 하고 처방을 하고 나서 끝나, 끝나고 나서 또 올려갖고 하고, 그러면서도 공부도 이때 이게 공부는 무슨 공부? 양명 공부죠. 우리가 보통은 동의보감을 읽는다든가 <laughs> 이렇게 읽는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산다.
신을 바꿔버리면 안 돼요.
신을 바꾸지는 못해요. 주신을 바꾼다 하는 거는 내 몸에 저 머리 떼내고 다른 머리가 또 올리는 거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그러면 지금 블라인드를 내가 하잖아요. 항상 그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항상 그렇게 못해요. 그렇게는 안 돼요. 왜? 주, 차라리 방을 딴 방을 쓰는 게 나아요.
왜냐면 그런 아니요, 신을 받은 사람은 이렇게 간판을 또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면 양명하면 그걸 항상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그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내가 철학관 하잖아요. 그러면 철학관 하는 사람들 제일 앞에 뭐 붙어요? 예? 제일 앞에. 철학관 하는 사람 제일 앞에 뭐 보여? 이런 것 같은 소리 하고 하네.
아니, 무슨 철학관 이런 데잖아.
철학관, 무슨 철학관, 철학관, 간판 보고 밑에 뭐?
예.
제일 먼저 뭐 붙었어요? 사주 붙었어요.
아,
사주 붙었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관상, 뭐 이러하다 장명 있습니다.
태기.
택일, 뭐 어뜨고 어뜨고 막 주죠. 항상 일본 쓰는 게 있어요. 철학관 해놨는데 여기다가 택일만 적어놨다. 그건 안 돼. 아무도 안 가 이러면요. 웃기죠?
다 적어놔야지.
적어놓은 순서가 있어요. 뭐가 제일 위에 올라가는, 올라오는 게 뭐야?
주
우리 신문의 일 단에 있는 게 뭐야? 신문의 일 단에 나오는, 제일 일면의 일 단에 제일 위에 나오는 게 뭐야?
이슈 되는 거야.
그래요. 사회에 제일 문제되는 걸 제일 높, 첫, 첫 장에 제일 높은 데 붙여요. 제일 별 볼일 없는 건 제일 마지막 장 제일 뒤에 붙여요. 그게 뭔지 아세요? 자, 이렇게 이야기, 생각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시 열어놓으면 안 되고, 필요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고, 예, 천상 다물 사놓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는 브랜드.
자, 요렇게 해서 이 신명이 어떻게 한다? 요렇게 해라. 그러면은 돈이 된다, 안 된다? 돈 된다. 아시겠죠? 이게 이제 기본적 그거예요. 이게. 만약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신명은 풀기가 힘들죠. 여기에서 해묘, 이제 뭐야, 미묘, 해가 요죠. 요겁니다. 요거는 무슨 뜻인가? 이러죠. 요거는 뭔 뜻?
술의 전문.
예, 천문이에요. 천문은 뭐예요? 하늘 공부죠. 하늘 공부라 그래요.
이는 공부해야 돼요.
자, 요거는 뭘까요?
타로.
타로.
손기술 타로.
타로. 이거는
신명,
<laughs> 자, 요거의 타로죠. 요거 두 개 연결돼서 안 됐어? 연결됐죠. 그럼 뭐하고 뭐하고 한다?
부적도 쓴다.
역학과 타로,
어?
부적.
야, 부적도 되죠. 화니까네. 부적도 되죠. 부적도 되고 또 합화가 됐어요. 화는 뭐라? 이 말이죠. 자, 요거는 뭐예요? 작은 공간, 통. 통 안에 여기 뭐예요?
화려한 손기술.
상통을 만들어가면 돼요.
그래, 상통.
예.
상통이 뭔지 알아? 주역 뽑으라는 거. 그거입니다. 그거. 요거는 그 이야기예요. 자, 천문과 역학과 뭐?
예. 타로와
타로하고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나는 그러면 이 사람 앞으로 어떻게 하면 돈 생기면 뭐 한다? 타로 배우고, 또 역학 배우고, 또 사, 우리가 뭐 상통이라고 주역에는 역학, 육효라고 하죠.
역학 배우고, 상통 배우고, 주역, 육효, 육효, 예, 육효 전문.
육효. 어, 요런 걸 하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덤으로 뭐? 어? 덤으로 부적도 써라. 이게요.
와, 갈 것도 많다.
내처럼 한 가지만 줄기차게 하는 게 없어요.
예.
그죠? 왠지 아세요? 전문가예요. 전문성을 띄우는. 자, 신명 몸주 누구?
대신보살.
자, 친가의 미륵 대신 보살 할머니, 대신 할머니, 그죠? 우리 대신 할머니는 어떻게 하신다? 뭘 원하신다? 일찍이 에, 출가를 원하신다. 하지만 여자니까 출가를 한다, 안 한다? 안 하고 결혼을 했다. 그러니까 대신 보살 남편을, 에, 남편을 파시키죠.
쫓아내.
파시켜버린 거예요. 급제해서 힘을 빼내쁘다 말이에요. 그죠? 그러고는 신은 힘드니까 내 전방에 갑니다. 전방에 가 신을 잘 받아. 이거는 신을 잘, 신을 못 받은 게 잘 받았어요. 받기는요. 왜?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잘 낀 발 잘 받았는데 돈 되는 방법을 안 가르쳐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돈 되려고 하면 여기서부터 거꾸로 다 봐라는 거야. 거꾸로 다 봐야 돼요. 사주도 똑같아요. 아시겠죠? 요거는 오늘 신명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한 거예요.